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그, 그래 영호야, 빨리 훌 털어버리고 일어나라고 미나가 걱정하잖아. <laughs> 안되겠어, 나 영호한테 가볼래. 걱정돼서 못 참겠어. 뭐? 아니 아무리 그래도 거기까지 네가 왜 가? <laughs> 역시 공-, 시험 공부하다가 무리해서 쓰러진 거겠지. 너 진짜 너무하다. 아무튼 나 갈 거고 나중에 연락할 말들 알아서 해. 잠시만요, 저도 같이 갈게요. 송 선생님이다. 선생님 여기 계세요. 선생님 이미 보호자한테 다 연락 갔어요. 자, 출발하라고. 하지만 저 선생님이라고요. 그러니 여기서 학생들 챙기세요. 어, 이런 맥박 수치가 너무 이상하잖아. 야, 빨리 출발해. 어쩌다 이런 일이? 걘 괜찮을 거예요 선생님. 쿠착쿠착. 괜찮을 거예요. 그래, 괜찮을 거야. 그래도 뭐야. 그래서 거의 다 탈출했었는데 결국 갇혔군. 게다가 가장 강력한 엘릭이 그 악령에게 넘어갔고 이 학교 너무 위험해졌어. 어떻게든 다시 차, 되찾, 되찾아야 돼. 아, 엔딩이네요. 뭐 당연히 엔딩이지만, 네. 예, 여기, 여기 이름 써져있냐? 다 잘린 사람들이냐? 잘린 사람 목록이요? 배드 엔딩이에요. 진엔딩 보여주세요. 응, 안해. 엔딩 봤으니까 안 합니다. 이 똥게임을 또, 하, 또 하라고? 미쳤어요? 한 초, 초중반까지는 할만했는데 갑자기 중후반 되니까 게임이 개극혐 됐어 갑자기. 여러분 엔딩입니다. 아, 맞다. 고래밥하고 어 티켓, 기프티콘 선물 받은 거라 먹어야겠다. 먹으면서 아 뭐야. 아, 좀 먹으면서 뭐 좀 하려고 했더니만 아, 뭐 벌써 끝나냐? 앨범 사회문제 과정 완료. 메인화면 스킨 투. 별 세 개 자경단 엔딩 클리어. 메인화면 스킨. 세월을 붙잡은 세이드. 어, 선생님. 어. 어, 야. 나이 스물여덟 살이래요. 여덟 살.
스물여덟 살 선생님이네, 선생님이네. 좋아, 좋아하는 거 쿠키. 쿠키랑 커피랑, 어, 또 뭐, 뭐냐 저거는? 뭐, 나머지 세 개도 있는데, 네. <laughs> 제가 영화에 보시기 때문에. 쿠키랑, 봐봐요. 커피랑 써있잖아요. 여기 나이크스, 커피스, 커피, cookies. 그리고 또 뭐냐 이거. 이거, 이거 이 세 개는 뭔지 모르겠다. <laughs> 아, 언어 공부. 아무튼 예, 게임 잘했네요. 엔딩 봤습니다. 다섯 시간 사 분 걸렸네. 더 코마 리컷. 게임, 게임 평, 게임 평가해드릴게요. 아, 일단 이거.